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메토트렉세이트를 완전히 끊는데 성공한 분들 사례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 이 환자분 같은 경우도 MTX를 끊은 지 한 달이 조금 지나가는데 아직은 어디가 엄청 아프거나 힘들지는 않다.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. 메토트렉세이트를 6알 드시던 분이 5, 4, 6, 5, 4, 3, 2, 1 완전히 끊는 거 제로까지 갈 때 이렇게 1에서 0으로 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런데 2.5, 6알 드시던 분이 5알 드시던 분이 줄이다가 4, 3, 2.5 또는 2에서 브레이크 걸리는 경우가 제일 많다. 오히려 한 알까지 줄이면 한 알에서 완전히 끊는 거는 이분처럼 특별히 통증이 올라오지 않습니다. 왜? 6, 5, 4, 3, 2, 1 줄이는 과정에서 몸이 이미 MTX 없이, 메토트렉스 없이 이길 수 있는 상태를 몸에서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1에서 0으로 가는 건 쉽다. 그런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.5 또는 2, 두 알 정도가 이게 넘어서기 힘든 벽입니다. 성인들의 경우는요. 메토트렉세이트 MTX를 일주일에 6알 또는 5알 드신 분이 끊어가는 과정에서 두 알 정도가 또는 두 알 반 정도가 넘기 힘든 늘 벽으로 자리한다. 두 알의 벽만 넘으면 이분처럼 끊은 지 한 달 지나도 괜찮습니다. 물론 완전히 끊은 다음에 6주 정도는 지나야지만, 6주 정도는 지나야지, 4주에서 6주 정도는 완전히 지나야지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임신을 하려면은 MTX를 마지막에 드시고 6개월 정도는 지나야지 임신을 시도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